여러분 안녕, 다이카이에다이예요. 오늘은 짠! 이 페어리루 그 이게 제목이 제가 미리 열어봐가지고 제가 어제 이걸 샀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아마도 숲의 요정 페어리루 리틀 페어리루 페어리루 스쿨, 네, 맞을 거예요. 아무튼 제가 이걸 어제 크리스마스라서 구매를 했거든요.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더 싸니까. 그럼 일단 열어볼게요. 아, 원래는 이렇게 구성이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제 이걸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구성이 엄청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스티커도 붙여서 이게 원래 이렇게 꼽는 거거든요. 조립도 이렇게 해야 하고, 그래서 좀 제가 어제 찍을까 이렇게 아쉬, 아쉽기도 한데 일단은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먼저 여기 안에 있는 피규어는 리프와 음, 버섯 선생님, 머쉬룸 선생님이 있어요. 리프 귀엽죠? 이렇게 페어리루 열쇠를 들고 있고 날개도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가운을 입고 있어요. 왜냐면 그 페어리루 마법의 열쇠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얘네는 이쪽에, 아, 이쪽에 세워둘게요. 다음은 음, 이, 이것들을 다 빼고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도 있는데 시소도 다시 이쪽에 조립해서 꼽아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방 구성이 있거든요. 여기 액자 두 개가 있어요. 이 액자 두 개도 이쪽에 꼽아서 넣어야 돼요. 스티커는 항상 잊-, 잊지 말고요. 먼저 이렇게 둘게요. 먼저 방을 먼저 원하는 대로 꾸며볼게요. 원하는 대로 꾸미셔도 되고, 음, 아니면 표지 상자에 있는 대로 꾸미셔도 돼요. 이것도 이게 이 나팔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이쪽 구멍이 있는데 이쪽에 끼우는 거거든요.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단. 계단은 이쪽에, 이쪽에 거는 데와 여기, 여기 이렇게 폭파해 있는 곳을 이쪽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구멍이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일단 방을 이쁘게 꾸며볼게요. 그리고 짠! 이렇게 마법의 거울도 들어있어요. 이쁘죠? 전 마음에 들어요. 이거를 화장대에 꽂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방은 어느 정도 됐고, 다음은 여기, 여기가 부엌이거든요. 부엌을 꾸며줄게요.
이렇게 팬케이크도 있어요. 아, 근데 주의할 점은 이렇게 계단이 고정이 안 되고 잘 빠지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아니면 이쪽을 테이프로 붙여놔도 될 것 같아요. 컵! 귀엽죠? 어머. 근데 얘, 얘가 작아놓으니까 미끄러져가지고 잘 나가네요, 손에서. 음, 부엌도 어느 정도 됐고요. 아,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데 문도 끼우는 거예요. 다음은 여기 일 층. 일 층은 공간은 다 연결이 돼 있고요. 짠, 항아리. 이렇게 마법 재료를 넣어서 섞는 거예요. 얘가 그 마법 선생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짠! 비주가 열리는 나무라고 해서 이게 비주거든요. 이렇게 다 열어 뺄 수도 있고 뺐다가 다시 꼽을 수도 있어요. 전 이쪽에 이렇게 둘게요. 다음, 분수대. 분수대도 예쁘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완성하면은 알려드릴게요. 그럼 일단 스킵 하나, 둘, 셋 인데요. 이것은 제가 한번 다시 알려드리지만 어, 제가 마음대로 구성을 한 거니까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일단 리프와 뭐 실원 선생님은 이따 말해주세요. 여기 아기도 있어요.
날개도 있고, 자, 다음은 딴따라딴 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침실, 부엌, 일 층 교실, 마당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엔 상황극 할까요? 안 할 거예요. 그럼 다음 편에 보시죠. 그럼 일단 다음 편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편에 계속 안녕!